플레이스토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비트모지라고 써주시면은
네.
그다음에 오른쪽 밑에 돋보기 모양 눌러주시고요.
어, 그걸 안
그게 뭐야?
애플은 아니야, 애플.
눌렀.
네, 설치.
애플 없어 설치.
네, 요거 이제 요렇게 이제 초록 색깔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음,
이렇게 네모나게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오케이.
요렇게 이제 모양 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비트모지 들어간 다음에
네, 이제,
그걸 get 하면 되겠네요.
했잖아.
네, 그거 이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설치.
아, 아까 설치했는데, 오케이.
네, 설치 한번 눌러주세요.
근데 이런 게 나오는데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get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게 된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오픈 열기 나오시면 열기 눌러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화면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실 거예요.
어, 다 됐다.
그죠?
예.
예.
그러면은, 어, 처음 하는 거니까요. 어, 이메일로 가입하기 요거 하겠습니다. 초록 색깔.
예.
그 이메일 찍어줘야 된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메일 여러분들 거 이제 적어주시면 돼요. 생년월일 뭐 적으라면 생년월일 여러, 여러분 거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밑에 거
근데 이메일에 하도 들어오는 게 많아가지고.
저기는 세팅해야 되겠죠, 이거는요? 얘가 연도가 이렇게 있네. 그래서 몰라.
생년월일 요거 이제 해주시고요.
예.
위아래로 움직이셔가지고 여러분들 생년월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보라 색깔 계속 누르시면 돼요.
뭐, first name 다 쓰라는데? 음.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거 이제 이름, 성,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 요거 이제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나오시면 이름, 성 적으시고 이메일 적으시고 여기다 비밀번호 적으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가입하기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면은 이제 여러분들의 성별 이제 골라주시는 거였고요.
예.
성별 한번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셀카 이제 사진을 찍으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계속하기 눌러주시고요.
예. 음.
그럼 이제 카메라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카메라 이제 허용할 건지 뭐 허용해 주시고요.
예.
Allow. 그럼 이제 카메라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안에다가 내 얼굴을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여기 밑에 카메라 모양 있죠?
음.
초록 색깔 요걸 이제 눌러주시면 돼요.
예. 음.
자, 그러면은 제 거 안경 디자인까지 이렇게 똑같이 나왔네요.
어, 맞아. 기가 막히네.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얼굴 색깔 일단 여기서 위아래로 움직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색깔 눌러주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이제 메뉴들이 있거든요.
이거 해?
뭐 헤어스타일이라든지 헤어
어, 나는 이게 지메일이 안 돼갖고
예.
컬러라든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이렇게 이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안 돼. 안 되네. 저는 이 셋업이 안 돼갖고 아, 밖으로 안 나오는 거죠?
어,
여기 지금 있는데.
재밌다.
수염,
어, 선생님 여기 다시 한번 보세요.
눈 크기.
여기 제가 선생님 여기 했으면 처음이다.
밑에 여기 이제 메뉴들을 옆으로 돌리면은 이제 뭐 눈썹 모양이라든지
선생님 이거 세팅해서 가서 바꿔야 되죠?
뭐 코 모양,
키우면 어떻게 들어가야
예, 어떻게 해요?
안경 모양, 뭐 선글라스를 끼실 수도 있고요.
어디? 어,
이걸
그 다음 모자나 뭐 이제 드레스 옷 골라주실 수 있고, 옷도 디자인들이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요.
내복 입고 있는 건 낫겠다.
아니면은 여기 이제
네,
형체, 여러분들이 뭐 체형 골라주실 수도 있는 거고요.
형제.
음,
그래서 뭐 나는 배가 나왔으면 이렇게 이제 배가 나온 걸로 <laughs>
음, 전에. 아,
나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 귀엽네.
어, 나, 나 이렇게 보내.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위에 체크 모양
하나, 둘, 셋.
예,
해주시면 되고요.
아, 어디, 아, 여러 가지 재밌어.
막, 아니, 아니, 예.
재밌네.
근데 얘가 이걸 그렇게 재밌게 보내더라고. 그래서 야,
음,
재밌대.
어쩜 네 얼굴하고 똑같은 거 계속 보냈나 했지.
체크 모양 해주시고요.
어,
그러면은 이제 내가 골라준
예, 저렇게.
예, 예, 봐, 야, 이거 봐.
그 그림대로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죠?
예, 예, 예,
요걸 이제 한번 눌러주시고, 이제 카카오톡으로 보낼 거면 카카오톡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보낼 사람 선택해 주시고요.
예, 예, 네, 네,
그냥 보내면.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카카오톡에 가게 됩니다.
네.
그죠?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지금 내가 세팅한 요 이모티콘을 바꾸고 싶을 때는요, 다시 여기 비트모지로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사람하고 연필
예. 아, 선생님 없었어요?
예, 예,
모양이 있는 게 있어요. 그죠?
예, 예.
예, 예,
요거를 이제 눌러주시면요, 다시 이제 얼굴 모양하고 이렇게 다시 고르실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사진을 다시 찍고 싶으시면은 여기 이제 왼쪽에 보시면은 사진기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요거를 다시 누르시면은 이제 카메라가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사진을 여러분들이 다시 이렇게 찍으실 수가 있고요.
예,
아까 좀 전에 했던 거와 동일하게.
예.
네. 근데 아, 세팅, 세팅을 다시 눌러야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다 끝나시면 오른쪽 위에 체크 모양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람하고 연필 모양 있는 거는 이제 내 얼굴 이제 바꾸는 거고요. 이제 옷 이렇게 위, 위에 티셔츠 모양이 있습니다.
예, 예. 옷, 옷.
요거는 이제 옷 여러분들이 이제 바꾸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귀엽.
어느 거요?
네.
티셔츠? 위에.
그러니까 그것도 의상도 만약에 바꾸셨으면 오른쪽 위에 체크 모양 해주시면 되고요.
음, 그걸 봐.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디자인이나 옷이나 이런 거 이제 항상 바뀌어가지고 또 수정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카카오톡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모자를 썼다가 그래서
아니면 뭐 이메일로도 보내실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로요.
모자 쓰면 또 헬스.
그 다음에 이모티콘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시잖아요.
예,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위에 보면은 여기도 이제 메뉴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돋보기 모양, 별표 모양 이렇게 쭉쭉쭉 있는데요.
애플 밑에.
옆으로 해도, 네, F는 밑에 있나요? 그럼 이제 옆으로 해도 이렇게 다른 그림들이 쭉쭉 나오고요. 여러 가지가 위아래로 움직여도 그 안에 있는 다른 그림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 제일 왼쪽 위에 있는 거, 첫 번째 있는 거 돋보기 모양을 가시면요. 여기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검색을 하셔서 찾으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 샘플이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좋은 아침 요거 있잖아요. 요걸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다 검색에다 적어 주셔도 되고요. 특별한 게 있으면 좋은 아침을 누르면은 good morning, 좋은 아침에 대한 것만 다른 디자인 여러 개가 나오는 거예요.
음.
이렇게.
선생님, 여기는 밑에 있는데 어느 걸 누르세요?
예. 예, 애플에는 요 돋보기 모양 기능이 없으니까요. 삼성폰 쓰시는 분들만 요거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겠네요.